동원 참치 선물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. O-12호, T24호 등 다양한 구성의 풍성한 참치 세트를 소개합니다. 5V1A 어댑터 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동원 스페셜 5호 참치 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2% 할인 혜택으로 23,750원의 득템 찬스. 맛있는 참치로 즐거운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4위입니다. 동원 참치 O-12호 선물 세트를 놀라운 55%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총 6세트 구성에 쇼핑백까지 더해져 더욱 풍성하고 실속 있어요. 맛있는 참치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3위입니다. 동원 프리미엄 참치 세트. 놀라운 60% 할인. 풍성한 구성으로 맛과 건강을 한 번에. 지금 바로 6만원대의 프리미엄 참치를 만나보세요. 맛있는 식탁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동원 프리미엄 CP 선물세트 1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참치 세트를 23% 할인된 가격에 즐길 기회. 47,800원 상당의 프리미엄 상품을 36,770원에 풍성한 구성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1위입니다. 동원 참치 T24호 세트. 놀라운 55% 할인. 온가족 푸짐하게 즐기는 참치 세트를 48,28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구성과 실용적인 부직포백까지.